구체적으로 임신 준비를 저희가 했는지.
아무 생각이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시도 때도 뭐 그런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.
그게 아닌데 그냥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됐죠.
그러니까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네.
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떻게 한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다름이 여러분. 저희가 오늘은 10만 Q&A로 돌아왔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.
다 대답을 해드리고 싶지만 10만이니까 10개.
자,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게요, 여러분. 질문이 제일 많았던 리기 이름 공개해주세요 라고 달아주셨거든요. 리기 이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저희 지난번에 후보는 막 말씀드렸었잖아요. 아들이면 이제 범이어.
뭐 딸이면 봄 그랬는데 리은이가 리틀 다은이잖아요, 여러분. 이 리기는 아들이니까 남기 주니어. 그래서 그 남자 주인공.
그렇습니다. 남자 주인공이라고 말씀하시겠죠?
인생을 남자 주인공처럼 살아라. 남기 주니어니까 또 남기처럼 살아도 좋거든요. 그래서
저희 둘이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를 밀고 있는 게 남주입니다.
유력한 후보. 저희 엄마는 벌써 리기가 아니라 남주는 막 이렇게 부르시거든요. <laughs> 작명소 요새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부모니까 저희가 지어도 되지 않을까.
이거 옛날부터 가끔씩 막 인스타로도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갖고 베개 사업 아직 하냐고.
뭐? 아, 그거 나한테도 많이 물어보셔. 남기씨 베개 사업 아직 하시나요? 다시 영어 강사는 안 하시나요?
아, 그러니까 <laughs> 항상 답변을 드리는데 제 인스타에도 링크가 있고요.
<laughs> 이거.
그거는 그냥 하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뭐 또 다른 신사업을 또 준비하고 있는데 간단한 디저트? 네네, 뭐
리은이가 좋아하는. 그러니까 저는 영어 강사 요새 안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쉬고 있고요. 언젠가 다시 뭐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또 임신도 하고 있고 더 일을 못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이런 것도 많으셔. 천생연분이라고 느끼는 뭐 순간이 있냐.
당연히 항상 느끼지만
둘이 유머 코드가 정말 잘 맞거든요. 우리 서로 집에서 얘기를 했는데 서로 막 빵 터지고 막 30분 내내 계속 막 배꼽을 잡으면서 웃을 정도로 웃긴 거예요, 저희는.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뭐 지인들을 만나서 어제 이래서 막 이러면서 진짜 웃기지 않아? 이러면서 저희 둘이 막 웃는데 싸늘해요, 반응이. 저희만 웃긴.
둘이 개그 코드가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개코드가 정말 잘 맞아서 제가 느끼는 또 점은 지인들을 오랜만에 만나는 경우에 정말 놀래요. 제 얼굴을 보고. 얼굴에 완전한 안정을 찾았다고. 항상 저는 뭔가 날이 서 있는 느낌, 불안한 느낌 이런 게 약간 있었대요. 근데 오빠를 만나고 사람이 좀 많이 좀 온화해졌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요. 매일 저희는 천생연분이라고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. 전 특히 진짜 오빠가 아니었으면 날 서 있는 인간이었겠죠.
거냐고?
리은이 때 어떻게 출산을 하셨는지, 그리고 리기는 자연분만, 제왕절개 중에 선호하는 분만법이 있는지. 리은이는 자연분만으로 출산을 했어요. 리은이가 이제 좀 큰 아이였거든요. 리은이가 3.68kg로 태어났어요. 거의 3.7kg. 리기도 그냥 상황에 맞춰서 저와 아기 모두에게 더 안전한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이 세상의 모든 산모분들 화이팅!
두 분 다 옷을 너무 잘 입으시는데 지금 사는 집에 옷과 가방 등 패션 아이템 모두 보관하고 계신 건지. 저희는 지금 사는 집에 다 보관하고 있죠. 보관 방법은 뭐 사실 뭐 특별한 건 없지. 차곡차곡. <laughs> 리은이 지금 어린이집 다니나요? 유치원 다니나요? 리은이는 유치원 2년 차입니다. 이제 유치원에 아주 그냥 씩씩하게 잘 다니고 있고요.
방과 후에 리은이 뭐 하는지도 많이 물어보시거든?
미술합니다. 미술.
미술학원 다니고 학습지.
아, 학습지 하나 하는데.
요즘 즐겨보는 넷플릭스 혹은 TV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는지 보는 게 요새 나솔, 그 다음에 나솔 사계, 그 다음에 연애남매.
아!
온갖 연애 프로를 다 지금 섭렵하고 있는데 연애남매가 진짜 요새 너무 재밌어가지고
근데 이거 진짜 좀 그동안 있던 연애 프로그램과는 결이 완전 다릅니다.
재밌어요, 여러분.
저희가 또 이제 남매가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더 몰입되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남기님이 유학파고 다은님은 영어 선생님이고 그래서 영어 공부 팁이 있을까요? 우리 아들이 이번에 중학교에 입학했는데 영어를 너무 어려워해서 걱정이다. 제가 다양한 반을 다 담당을 해봤지만 아이들은 어쨌든 좀 자신감을 심어주고 좀 이런 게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, 진짜.
칭찬을 좀 해주고.
무조건 막 윽박 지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더 멀어지니까.
맞아, 맞아.
그래서 부모님 입장에서는 좀 속이 터질 수도 있고 막 좀 조바심도 나고 그러실 것 같지만 그런다고 해결되는 게 또 없기도 하니까 부모님께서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좀 자신감을 많이 불어 넣어 주시고.
그치. 리은이 약간 언어가 살짝 느리잖아요. 그거에 스트레스 받아서 너무 급하게 가려 그러면 애가 더 스트레스 받으니까. 근데 영어도 마찬가지. 막 더 시키고 이러면 더 안 합니다. 있던 흥미도 안 떨어지게 만들려면 비교하시면 안 돼요.
그런 것들이.
구체적으로 임신 준비를 저희가 했는지. 사실 원래 이게 막 준비를 이렇게 좀 이렇게 타이밍을 언제 이렇게 해보자 했을 때는 안 됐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시도 때도 그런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
<laughs> 준비를 하려고 했을 때는 오히려 안 됐는데 그게 아닌데 그냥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됐어.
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떻게 한번 그렇게 저기 한 게 저기 그렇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네.
네. <laughs> 결혼할 때 어떤 사람과 해야 행복한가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이런 거. 저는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무조건 인성이라고 말씀을 드려. 인성. 나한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어떻게 대하는지.
사실 다른 사람한테 대하는 게 더 어차피 연인끼리는 서로 최대한 잘해주려고만 하니까.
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맞아.
특히 초반에는 뭐
그런 인성이 거의 1순위인 것 같고, 저는 다정한 거. 20대 때는 막 못 모르고 막 나쁜 남자 막 이런 걸 꿀리고 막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다정한 게 최고예요, 여러분. 정말. 오빠 뭐라고 대답해드리고 싶어? 나 진짜 그거 궁금해.
사실 근데 또 외모는 처음에만 딱 그냥 약간 좀 그런 거지 진짜 제일 안 중요해요. 사실 인성이랑 성향이랑 개그 코드 이런 게 제일 중요하지.
맞아, 맞아.
다 늙으면 다 찌글찌글 비슷해져요. <laughs> 아, 진짜로.
맞네.
다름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날이죠?
드디어 그토록 바라던 은단추. <laughs> 몇 달 걸린다고 대기를 들어가지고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국제 우편이.
진짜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. 집 앞에 택배가 딱 와 있는데 좀 설레더라고요. 유튜브를 한 지 2년이 다 돼가는데 2년 채우기 전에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.
2년 다 채우기 전에 하긴 했다. 성공.
<laughs> 언박싱을 그냥 짧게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
언박싱이죠.
나 근데 신기하다. 내가 이 실버 버튼을 실물로 본다는 게. <gasps> 와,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진짜.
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실버 버튼을 받아보네요.
다름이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태어나서 이런 것도 받아보고, 이거는 다름이 여러분들 것이기도 하고. <laughs>
솔직히 골드 버튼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저희가 은단추를 받을 수 있을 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다름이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그리고 영광을 돌립니다.
다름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.
감사합니다, 여러분.